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휴대폰 관련 영상은 아니고요, 일만 명 구독자 이벤트를 급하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상품을 보유해서 천천히 진행하려고 했는데 유튜브 정책이 십이월 십일부터 변경된다고 해서 급하게 일요일 출근을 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지 사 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이제 딱 한번 수익이 발생했어요. 십육만 원 한 번 결제를 최근에 받았거든요. 그래서 사비를 털어서 일만 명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어떤 상품이 좋을까 고민을 몇 시간 동안 한 끝에 결정을 했습니다. 소소한 상품부터 엄청 고가의 스마트폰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벤트 신청을 하셔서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정책이 변경되지 않았다면 지금 보이는 스마트폰을 천천히 모두 나눔해 드렸을 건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네요. 차후에 다른 방법이 있다면 나눔을 진행할 수 있도록 꼼꼼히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신청 방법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댓글에 꼭 코드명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코드명이 없는 댓글은 당첨이 되어도 탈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 도메인은 꼭 한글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출할 때 영어로 도메인 주소를 작성해 놓은 분들은 튕기는 현상이 있는 것 같으니까 꼭 한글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만 명 구독자 이벤트는 십이월 일일에서 팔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구일 제가 바쁘지 않다면 영상을 찍어 당첨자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만약 매장 업무가 바빠 영상을 찍지 못한다면 추첨 결과를 커뮤니티를 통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주작은 없으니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자, 이제 이벤트 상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갤럭시 핏 한 대입니다. 노트 텐을 구입하고 사은품으로 받은 제품인데 미개봉 제품입니다. 직접 구입하려면 칠만 원 정도 하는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분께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명은 샵 이십이입니다. 다음 상품은 삼성 정품 보조 배터리입니다. 일만짜리고요. 고속 충전도 지원합니다. 제가 직접 구입한 제품은 아니고요. 저도 삼성에서 제품을 구입하고 사은품으로 받은 제품인데 이삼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미개봉 제품입니다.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명은 샵 이십사입니다. 다음 이벤트 상품은 JBL 무선 이어폰입니다. 모델명이 티 백십 비티네요. 저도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가성비 좋은 이어폰입니다. 미개봉 제품이고요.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명은 샵 이십육입니다. 다음은 게이밍 마우스와 카카오 유에스비 케이블, 구글 포인트 쿠폰입니다. 지스타에서 받은 상품이었는데 한 분이 상품을 포기하셔서 이번 구독자 상품으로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모두 합쳐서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명은 샵 이십팔입니다. 다음 상품은 마스크팩입니다. 이것도 지스타에서 받은 상품인데 제가 사용하려고 하다가 상품으로 나눔을 합니다. 한 박스에 열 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 뭐 숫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두 박스인데 한 분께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명은 샵 이십입니다. 다음 상품은 슈피겐 갤럭시 에스 텐 케이스와 셀카봉, 그리고 주파집에서 판매하고 있는 스마트폰 강화 유리 및 유브이 경화 필름을 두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은 주파집 스마트폰 강화유리 필름이고요. 한 분은 유브이 강화유리를 수령하실 겁니다. 케이스와 셀카봉은 동일한 제품으로 드릴 거예요. 코드명은 샵 이십칠입니다. 지금부터는 조건부 지급입니다. 만약 일만 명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동안 구독자가 이 점 오만 명이 되었다고 하면 갤럭시 버즈 미개봉 제품과 갤럭시 폴더 투 십육 기가 미개봉 제품을 추가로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버즈 코드명은 샵 삼십이고요.
갤럭시 폴더 투 십육 기가 미개봉 제품 코드명은 샵 삼십삼입니다. 이제 구글에서 한번 수익을 받은 유튜버가 진행하기는 벅찬 이벤트지만 꿈은 크게 가지랬다고 구독자 이벤트 기간 동안 구독자 오만 명을 찍으면 아이폰 세븐 삼십이 기가 모델을 추가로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아이폰 세븐 삼십이 기가 모델은 제가 사용하려고 구입한 제품이라서 일 차 필름은 뜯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사용은 하지 않은 제품이라서 새 상품처럼 사용 가능하실 겁니다. 이벤트 코드는 샵 사십사입니다. 구독자 이벤트 기간 동안 십만 명을 달성을 하면 아이폰 십일 백이십팔 기가 퍼플 제품을 이벤트 상품으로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명이 되면 모든 상품을 전부 드리는 겁니다. 아이폰 십일 백이십팔 기가 제품 하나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전부 드리는 겁니다. 십만 명이 되면 한 분께 아이폰 십일 백이십팔 기가 퍼플 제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명은 샵 육십육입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제품입니다. 만약, 정말 만약 구독자 이벤트 기간 동안 십오만 명을 찍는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찍는다면 갤럭시 폴드, 현재 제가 매장에서 잠시 잠시 사용하고 있는 새것 같은 제품을 이벤트 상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십오만 명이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상품을 걸어봅니다. 코드명은 샵 칠십칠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이벤트 상품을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매크로성 댓글이나 중복 댓글은 모두 당첨에서 제외되니 원하는 상품 코드 하나만 작성해서 댓글 작성해 놓으셔야 합니다. 중복 댓글은 무효 처리가 되니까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소하게 진행하고 있는 중고폰 나눔 이벤트는 비공식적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썸네일이나 영상을 통해 구독자 이벤트를 알리지는 않겠습니다. 영상을 올린 후 이십사 시간 안에 일만 조회수를 넘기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에 메일 주소를 남긴 분들에 한해 추첨을 통해 중고폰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폰 모델명은 영상 댓글이나 정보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소소한 중고폰 나눔 이벤트 공지 영상은 이번 한 번만 알려드리고 끝입니다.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본 분들만 다음부터 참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아마도요. 십이월 휴대폰 관련 영상은 내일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궁금한 분들은 내일 재방문해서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